많게 나올 것 같은데.
큰일 났다. 나도 먹어.
진짜 홀이네. 관리를 잘했다. 깨끗하네. 냄새도 좋아. 헝가리 숙소 도착. 아, 근데 일단 다 너무 좋다. 이번도. 넓어, 넓어. View는 그냥 view네. <laughs> 왜 저래, 짜증나.
기사님한테 물어보면서. 맞아, 들어갈 줄 알았어. 아니, 잠깐만, 이렇게 앞으로. 편하지 않아? 나 VR로 찍은 사진.
이상해. 유럽 일주일도 안 됐는데 지금 쌩얼이 더 많아요. 화장 봐. 진짜.
점점 하나씩 없어지고 있어.
뭐해? 잘 나와? 그러면?
와, 일단 날씨가 좋아져서 너무 다행이다.
우리 없어, 우리 그런 거 없을걸?
아, 귀여워라. 소매치기들의 환장할 모습이다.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일단 집 주변으로 가긴 하자. 어쨌든 우리 집 주변 마트를 갈 거니까.
아니, 지하철, 버스 이렇게 있고, 지하철, 지하철 있는데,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이면 우리 아까
저쪽 역이 있다. 저게 역이야.
아, 저게 여기야?
지금 뭐 타러 오셨어요?
지하철 타러 왔는데.
어디로 가세요?
<laughs> 자꾸 돌아요. 코가 다들 빨개. 코가 빨개. 사진을 몇 장을 찍었는데 에스컬레이터가 끝이 안 나.
질리지가 않아. 계속 만나.
이게 뭐야?
멀어지는 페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공지가 어디?
이게 진짜 헝가리에서 제일 싼 토카이 와인이거든요.
아, 비싸다고 했어야지.
헝가리에서 불닭을 조심하세요.
입술이 <laughs> 지금 상당히 빨개요.
아, 뭘 봐. 그 과학실에 그 박제 넣어놓은 거 같아.
그러니까 진짜.
<laughs>
세상 맛없어 보인다.
부다에 테니스를 치러 오다니. 페페님 소감이 어떠세요?
끝에 맞춰서 잡아야 돼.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살짝 위로.
와이씨. 오이씨.
날씨 너무 가불한 것 같아.
와, 진짜 미쳤다. 만료가 맞았어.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아, 형원이 모자.
진짜 소매치기 잘할 것 같아.
칭찬이지?
아니야, 우리 운동에서 빠졌잖아.
정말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다들 김치 하나씩 안 들고 오고 뭐 했어? 김치 하나씩 안 들고 뭐 했어? 어? 다이소에서 1,500원짜리 샀어야지.
아, 저기 없다. 여기서 걸어볼 때.
세계 2차 대전 때 파시스트에게 희생당한 사람들 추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냅뒀는데 그 와중에 잘 둘러보시면 아주 작은 신발이 있어요. 애기들도 희생됐다 이 말이죠.
이런.
이게 우리에게 아주 무거운 메시지를 던지는 게 아닌가. 열받네. 추모하는 마음으로
신발도 그냥 만든 거지. 그 사람의 신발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맞아.
신발이 오래돼서 쇠가 된 건가요?
이 많은 숫자가 다 희생자 아니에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생일.
선생님. 선생님 질문 안 받나요? 선생님 질문 안 받나요? 와, 진짜 크다. 먹어보자. 어딨냐, 아빠?
아, 이거 내 얼굴만 하네.
오메.
공사장이에요? <laughs> 이렇게 멋있는 view인데도.
저희가 보고 있는 view랍니다.
문화성이 뭐야?
부다성?
<laughs> 문화성이야?
네? 언니? 네?
눈앞에 성이 하나인데
언니! 아니, 언니, 우리 부다성 찍고 왔잖아요.
눈앞에 부다성은 하나인데 부다성이 뭐야 하면
눈에 담아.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야?
넘치는 거 아니야? <laughs> 됐어, 됐어.
다른 거 담은 것도 너무.
가득 찼네.
아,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우리의 가장 최고의 표현, 개쩐다가 미쳤다.
<laughs> 귀여워.
숙소가 점점 좋아져요.
이러다가 갑자기 스위스가 정 못하고.
야, 진짜 크다이. 어, 무서워.
여기 아까 바일론이
아, 오케이, 오케이.
With my credit card. Oh, out of order.
너 최고. 이 새끼.
<laughs> 승질머리. 이것만 누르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너.
됐어.
됐다. 드디어 집에 갑시다. 예.
괜찮다고요? 전혀 괜찮지 않아요.
우리도 노약자만큼 다리가 아프네. 지쳤나요? 네. 23,000. 아까 19,000이라고 하지 않았냐? <laughs> 그새 4,000을.
지하철 타다가 한 5,000 걸음 걸어왔어요.
우리 유럽 며칠 차지? 6일차. 내일 자그레브로 갑니다.
따봉.
부다페스트 마지막.
양. 삼겹살 먹을 거지롱.
신타임 충전기가 있을까?
나? 어, 나 어때요?
아, 배터리가 없어요.
그냥 김치볶음밥이 아니라 그냥 담백한 맛.
맛있어? 맛있어? 저희 야경 보러 가요.
술도 한 와인 두 병에
아.
아, 와인을 사야 되네.
막걸리 한 병에 막걸리 한 병 먹었나?
제어했어, 우리 두 병 다 마실라다가.
그러니까
같이 먹어야 되지.
맞아.
잘 멈췄다.
은혜 갚아야 되거든.
양용. 아, 도라이 같아. 현지인도 피하는 관광객. 약간 이상해, 오빠. 진짜 행인들도 오빠 안 건드릴 것 같아. 어, 뭐야.
야,
멈추지 마, 무서우니까.
동양인이 무시 안 당하는 법. 유럽에서 무시 안 당하는 법.
오빠처럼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바로 보고 바로 와야겠다.
왜? 막차야?
지하철이 그렇게 늦게까지 있지 않거든.
아, 진짜?
어.
어쩔 수 없이 근데 빨리 와야겠다.
한 10시 반?
진짜 보고 바로 와야겠다.
그냥 진짜 찍먹.
찍먹, 찍먹.
빨리 가서 빨리 찍먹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택시 불러야 돼.
아니 진짜 오빠 스위스에서 어떡하려고? 따뜻해?
타야 돼요.
산악회야, 우리? 와, 미쳤다. 아, 이쁘다.
너무 예쁘다. 너네들이 너무 예뻐. 배경이 뒤가 주황색이야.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오길 잘했다.
난 이것도 너무 예뻐.
그니까. 그냥 부다 왕궁도 이쁘고 이것도 예쁘고
이게 불이 싹 켜져가지고.
다 예뻐요. 국회의사당만큼의 야경의 그 전율은 안 오긴 한다.
근데 심지어 근데 불이 켜지는 광경을 다 봐서 그게 진짜 어, 아, 최고였어.
맞아. 아쉽진 않아. 어제 봐서 너무 다행이야. 진짜 최고였어.
근데 확실히
진짜.
진짜.
저쪽이 제일 밝네. 국회의사당이 제일 밝네.
저 다리가 다 불 켜져 있으니까. 우리 저기서 사진 찍었으니까.
저게 예쁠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 어제 저기서 3시간 있었나?
진짜 오래 있었어.
근데 아쉽지 않아. 아깝지도 않고.
진짜 추웠는데도 재밌었어.
<laughs> 더 빨리 넘어.
소리 크다. 이거 버스다.
<laughs> 과연, 과연.
언제 오는데?
어, 과연.
제발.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미친놈들.
와, 오.
너, 너.
너 그러지 마.
우리는 솔직히 서울. 왜?
달덩이 유튜브 출연했어요.
별덩이.